네, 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재는 2015학년도 9월 고1 모의고사 34번부터 35번 문제 고전시가 두 편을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 12쪽이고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그럼 바로 작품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34번 가나의 형식상 특징 묻고 있고요. 35번 보기를 참고하여 기역과 미음에 나타난 작가의 처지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너무나 유명한 작품을 배우게 될 것이기 때문에 사실은 너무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보기 보죠. 작가의 삶에 대한 이해는 작품 감상의 폭을 넓혀준다. 가는 승려인 작가가 월명사죠. 죽은 누이를 추모하기 위한 작품이고, 나는 고려 왕조가 몰락하자 모친 봉양을 핑계로 고향에 은거한 작가가 고려의 도읍지인 개성을 찾아 느끼는 감회를 읊고 있는 작품이다. 작품에 대한 설명 다 해줬습니다. 바로 34번 너무나 유명한 월명사의 제막매가 죽은 누이를 위한 뭐 노래겠죠. 제사를 부르면 부른 노래겠죠. 자, 생사의 길은 예 있음에, 예라 그랬습니다. 예. 얘는 뭐냐면 여기라는 뜻이죠. 여기. 여기니까 뭐가 되겠어요? 이승이 되겠죠. 이승에 있음에 머뭇거리고 나는 간다는 말도, 나는 누구겠어요? 나는 갑니다 라고 말하는 게 누구겠어요? 죽은 누이겠죠. 간다는 말도 못다 이루고 어찌 갑니까? 왜 이렇게 일찍 갔어요? 왜 일찍 이렇게 죽었어요? 어느 가을 이른 바람에, 어느 가을에 이른 바람에, 그러니까 누이가 요절했음을 암시하는 거죠. 누이가 일찍 죽었어요. 이에 저에 떨어질 잎처럼, 떨어질 잎. 이게 누구겠어요? 죽은 누이죠. 뭐뭐처럼이니까 직유죠. 한 가지에 나고, 한 가지 기역으로 묶으시고요. 가는 곳 모르온 저 니은. 아, 한 가지에 났는데 한 가지는 누굴 말하는 거겠어요? 한 가지는 같은 부모를 말하는 거겠죠. 은유법이죠. 가는 곳은 모르겠구나. 태어난 건 한 부모에게서 태어났는데 가는 곳은 몰라. 인생이 참 허무하구나. 아, 이게 19채 한 가잖아요. 19채 한 가 4줄, 4줄, 2줄 이렇게 3단 구성으로 나눌 수 있는데, 여기가 뭐냐면 낙구의 첫머리는 감탄사. 낙구 첫머리 감탄사.
감탄사. 이것이 19채 향가의 특징입니다. 19채 향가는요, 이렇게 납고 청말이 항상 아 하는 감탄사가 나와요. 미타찰에서 만날 나. 미타찰이 뭐겠어요? 천국이잖아요. 네? 이게 극락이잖아요. 이상적인 공간 유토피아잖아요. 만날 나. 여기서 나는 누구겠어요? 누이가 아니라 월명사 자신이죠. 시적 화자를 말하는 거죠. 미타찰에서 만나겠다 이 소리예요 지금. 네? 어? 그러니까 죽은 누이는 어디 간 거예요? 미타찰에 가 있어. 나도 죽은 미타찰에 가. 굉장한 어떤 자부심이에요 사실은. 그곳에서 도 닦아 기다리겠노라. 도 닦으면서 기다리겠다. 슬픔을 굉장히 슬프지만 종교적으로 승화시켰다라는 거예요. 바람직한 방향으로 계승 발전했다라는 거예요. 슬픔을 뭐 하는 거냐면 종교적으로 승화시켰어. 아 그래, 우리 극락세계에서 만날 거니까 그래 그때까지 나도 도 닦으면서 기다리고 있을게. 이렇게 하면서 죽은 누이에 대한 어떤 슬픔을 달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길재시조죠. 500년 도읍지. 아까 힌트 다 줬어요. 500년 도읍지는 어디겠어요? 고려의 옛 수도인 송도겠죠. 이 도읍지를 필마로 돌아다녀. 한 필의 말로 돌아다니까. 한 필의 말. 산천은 의구하되 기억을 묶으시고요. 인걸은 간데 없다. 아, 산천은 의구에 그대로인데 딱 끊어보세요. 인걸은 간데 없대. 산천은 의구하다라는 소리는 그대로야. 변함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무한해. 무한한데요. 인걸은 간데 없다. 끝이 있다 없다? 있다. 유한해. 이거예요. 자연과 인간의 어떤 대조를 찾았죠. 어주버 감탄사예요. 태평연월. 태평연월은 뭐 어떤 시절이에요? 고려가 아주 융성했던, 고려의 융숭했던 시절을 말하는 거죠. 고려의 융숭했던 시절이 꿈이란가 하노라. 꿈. 꿈은 뭘 상징해요? 허무함이잖아. 허무함. 허무함을 상징하겠죠? 니은으로 묶으시면 이 기역 니은으로 묶은 부분에 어울리는 한자 성어는 뭡니까? 바로 주제인 맥수지탄. 나라가 망한 것에 대한 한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31번 가나의 형식상 특징. 가는 사암보의 율격입니까?
이거는 한자로 되어 있는 것을, 향찰로 되어 있는 것을 우리말로 번역했기 때문에 이것은요, 또 번역을 어떤 식으로 하느냐에 따라 번역도 달라져요. 그래서 사음부 육격 지닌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없다. 나는 시적 화자가 작품의 표면에 드러나 있지 않다. 나라는 게 나와 있어요? 없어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없으니까 안 돼. 이해되죠? 3번 가와 달리 나는 3단 구성. 가도 3단 구성이라 그랬죠. 왜냐면 4, 4글자, 4글자, 아니, 4줄, 4줄, 참 2줄 이렇게 해서 19체. 그러니까 이렇게 3단 구성, 둘 다 3단 구성을 취하는데 아니다라고 해서 틀린 거죠. 나와 달리 가는 이야기 전달, 둘 다 이야기 전달. 이거는 운문인데요. 3문이 아니에요. 4번 틀려요. 5번이 정답입니다. 가와 나는 감탄사, 아, 어즈버라는 것을 통해서 고조된 감정을 드러내고 있다. 띵동 맞습니다. 35번 바로 답지부터 가보도록 하죠. 1번 기역. 어느 가을에 때이른 바람이라는 인식을 통해 예기치 못한 누이의 죽음 안타까움. 맞지요. 이게 맞는 말. 요절했다라는 거. 니은. 자, 어느 가을 이른 바람. 극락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도를 닦으면서 기다리겠다는 다짐을 통해 슬픔을 종교의 힘으로 극복하는 것. 맞지요. 디귿 500년 도읍지라는 시간과 장소를 제시를 통해 단절된 고려 왕조에 대한 아쉬움. 가능하지요. 리을. 자연은 변함없다. 의구한데 인걸은 간데없다. 라는 걸 통해서 옛 충신들을 찾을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인생 무상. 가능하죠. 5번이 틀렸네요. 뭐가 틀렸나 보도록 하죠. 태평한 세상이 꿈속에 있겠느냐는 각성을 통해 고구려 왕조를 다시 찾겠다는 의지? No. 그냥 이건 뭐 맥수지 다 아니라 그랬죠? 그러니까 5번은 틀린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34번과 35번 아주 짧게 우리 작품 두 개 분석하고요. 문제까지 풀어봤습니다. 배운 부분 오마이노트로 정리하시고 또 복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사고에 오류가 있는 부분을 반드시 뭐 해야 된다? 수정, 보완해야 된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